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특별한 서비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정답! 같이 하자 친구야. 에듀윌 유료 회원.
친구 소개하고 현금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자, 3번 가겠습니다. 3번. 건축법 적용 대상 행위예요. 행위. 자, 일단 행위는 건축이 있고, 크게 보세요. 건축이 있고 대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용도 변경이 있습니다. 근데 두 개만 먼저 할게요. 자, 우리가 행위, 어떤 행위라면 규제하느냐 이런 얘기인데, 자, 첫 번째는 건축이라고 합니다. 건축. 건축은 왼쪽에 있는 걸 먼저 읽으세요. 건축의 종류부터 하셔야 돼요. 자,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이렇게 읽는 겁니다. 신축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누구나 다 대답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새로이 축조하는 거 맞죠? 그럼 나대지래, 나대지. 건물이 없는 대지에다가 새로이 건물을 축조한대요. 이게 무슨 행위예요? 새로 건물 짓는 거. 신축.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건물에 대지에 새로이 건물을 축조한다. 몇 층짜리 짓든 상관없이 새로 짓는 행위, 새로 건축하는 축조하는 행위, 그걸 뭐라고 하냐면 신축이라 합니다. 이건 뭐 금방 정리가 되고요. 내려가서 증축을 한번 보실까요? 자, 증축을 한번 내려가 보면 증축이 뭐죠? 증축. 증이라고 하는 건 뭔가 늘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신축은 아무것도 없는 대지에, 나대지에다가 새로이 건물을 축조하면 신축 맞죠? 근데 증축은 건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맨 앞에 건물이 있는 대지라는 부분에 밑줄 그어놔야 돼요. 건물이 있는 상태에서 뭔가 늘리는 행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건축물이 있어요. 자, 있는데 거기서 뭘 늘리냐면 네 가지. 건축 면적, 연면적. 그 동그라미 4개 쳐볼까요? 자, 건축 면적, 연면적, 층수 또는 높이를 늘리는 행위예요.
늘리는 겁니다. 다 늘릴 필요는 없어. 하나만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뭐 건축 면적만 늘려도 증축, 연면적 늘어나도 증축, 층수만 늘어나도 증축, 높이만 늘어나도 됩니다. 그래서 늘리는 행위를 뭐라 그래요 우리가? 증축. 이런 것도 어렵지 않잖아. 지금 정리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혼동되는 게 세 번째 개축이랑 재축이에요. 그 두 개 묶으세요. 용어가 좀 비슷합니다. 자, 개축이 있고 뭐가 있다고 여러분들? 재축 이렇게 있어요. 개축, 재축. 이 두 가지는 이렇게 묶어서 같이 비교 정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개축하고 재축은 기존 건물이 있는데 이걸 다시 짓는 거야. 다시. 자, 철거를 하고 다시 지을 수도 있고 멸실된 상태에서 다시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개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건축이 3층짜리 건물이 하나 있었어요. 종전에. 요 건물 건축한 지 한 30년 지났대. 그럼 이 건축물이 노후불량, 다시 말하면 붕괴 우려가 있겠죠. 그럼 요 건물을 철거를 해요. 중요한 단어 나왔습니다. 인위적으로 없애는 게 철거예요. 철거를 하고 다시 짓는 거예요. 근데 4층, 5층으로 지으면 안 돼요. 종전 규모 이하로 지어야 돼. 자, 그러면 종전 규모 이하로 자, 축조를 합니다. 종전 규모 이하로 축조합니다. 그럼 이 행위를 뭐라 그래요 우리가? 개축이라 그래. 개축. 그러니까 철거에 동그라미를 쳐야 돼. 철거. 이게 멸실로 바뀌면 안 돼요. 자, 사람이 인위적으로 없애는 게 철거예요. 자, 기존의 전부나 일부를 철거하고 종전과 같은 규모 범위 내에서 종전 규모 범위 이내에서 지으면, 다시 축조하면 이거를 개축이라고 합니다. 개축. 그래서 자, 종전과 같은 규모의 범위에서라고 써있죠. 요 얘기는 종전 규모를 초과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종전에 3층이면 4층, 5층 지으면 안 돼요. 3층 이내로 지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그 행위를 했을 때 우리가 무슨 행위 했다? 자, 이거 읽어보세요. 무슨 행위? 개축이라 그래요. 그러면 요거랑 용어가 좀 비슷하죠? 한 끗 차이야. 재축. 요거는 사람이 손을 안 댔어. 사람이 인위적으로 없애면 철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람이 손을 안 댔는데 태풍으로서 날아갔어. 자연재해로 없어진 거 있죠? 이게 멸실이라 그래. 멸실. 멸실이라는 단어가 키워드예요. 여기서. 멸실의 동그라미. 없어진 원인이 멸실이라는 얘기입니다. 멸실. 자, 자연재해로 없어진 거예요. 자, 싹 날아간 거예요. 태풍으로서. 그거를 마찬가지 종전 규모 이하로 짓는 거예요. 그걸 세분화시켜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동그라미 자 1번부터 2번 동그라미 1, 2번 있죠 지금. 그 전부 다 퉁 쳐버려. 종전 규모 이하 이렇게 하면 돼요. 그걸 세분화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종전 규모를 초과하면 안 되겠죠. 그렇지. 근데 그럼 둘 다 종전 규모 이하로 짓는 건 똑같잖아요, 여러분들. 개축이나 재축이나. 그럼 차이가 뭐냐? 철거냐 멸실이냐, 이걸 가지고 구별하시면 돼. 어려운 거 아니에요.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전이 있어요. 이전. 자, 이전 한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 이전이라고 하는 거는 번쩍 들어서 옮기는 거야. 자, 보세요. 하나의 대지가 있어요. 대지. 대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자주 있는 건 아니에요. 건축 중에서. 자, 도로가 왼쪽에 있대요. 건물을 건축한 상태예요, 지금. 여기다 건물을 건축했어. 자, 도로 옆에 붙어서 건물을 지어서 너무 시끄러.
자, 햇빛도 막 안 들어와. 그럼 이 건물을 오른쪽으로 번쩍 들어서 옮겨. 이렇게. 자, 그러면 이 행위를 이전이라 그래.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이런 건물은 우리가 일반적인 건물은 이렇게 번쩍 들어서 옮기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지, 안 되지. 그래서 우리가 자, 뭐 조립식 건물 같은 거 있죠? 그런 건 돼요. 일반적인 건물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수험적으로 물어볼 땐 대답이 나와야 되거든요. 번쩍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안 하지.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주요 구조부 있죠? 자, 밑줄 주요 구조부 6개 있었죠? 요거 해체하면 안 돼. 요거 해체하지 아니하고, 그게 번쩍 들어서 그런 뜻이야. 자, 주요 구조를 해체하고 그러면 X. 자, 주요 구조를 해체하지 아니하고. 두 번째는 힘이 너무 세도 안 돼. 공법은 다른 대지로 가면 안 된다고. 같은 대지의 밑줄. 같은 대지에서 위치를 옮기는 거야. 같은 대지 내에서 오른쪽으로 5m 옮기는 거야. 쉽게 말하면 번쩍 들어서. 자, 그럼 이 행위를 건축 중에서 무슨 행위했다? 이전. 이라고 부르시면 돼. 그럼 이전은 몇 개만 기억하면 돼요? 두 개예요. 첫 번째는 주요구조를 해체하지 아니할 것. 두 번째는 같은 대지에서 위치를 옮길 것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 행위를 했을 때 건축 중에서 이 행위를 무슨 행위했다? 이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건축의 종류를 본 거예요. 종류가 5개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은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을 말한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유형. 자, 2번 가서 내려갈게요. 대수선. 요거. 자, 대수선은 여러분들 큰 틀로 이제 프레임을 잡아드릴게요. 자, 일단 대수선은 크게 수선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인 수선은 규제를 안 해. 그러니까 대자가 들어가, 대자. 수선 중에서 큰 수선. 그럼 이게 안전상의 문제가 생겨요. 예를 들면 우리가 주요 구조부 가지고 말씀 한번 드렸죠. 자, 주요 구조부 중에 기둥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기둥이 있었죠. 그럼 기둥을 하나 해체한대. 안전상의 문제가 생기죠. 그런 건 규제할 수밖에 없어요. 그걸 대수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얘네 두 개는 지금 건축과 대수선은 전부 다 규제 대상이라고 보시면 돼. 이런 행위할 땐 미리 허가를 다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규제 대상 행위야, 지금 배우는 게. 그럼 대수선은 뭘 가지고 프레임을 잡냐면 일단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라고 한 주요 구조부 6개 있었죠. 이걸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요 구조를 가지고 뭐 하면 됩니까? 그러면 네 가지 행위. 증설하거나 해체하거나 수선하거나 변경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돼요. 그 행위를 뭐라 그래요? 대수선이다. 그래서 박스를 보시면 자, 다 하지 말고 1번부터 6번까지만 먼저 할게요. 제가. 나머지는 거기다 붙이면 되니까 나중에 붙이시면 돼. 그럼 1번은 내력벽이 있어. 주요구조 맞죠? 자, 2번은 기둥, 3번은 보, 4번은 지붕틀. 자, 5번은 바닥. 중간에 바닥이라고 써 있어. 바닥. 방화벽 또는 방화벽을 위한 바닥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6번은 주계단이죠. 그럼 지금 불러드리는 그 내용은 주요 구조부 맞나요 지금? 그리고 오른쪽에 단어, 그럼 주요 구조가 쭉 나열되어 있고 오른쪽에 공통적으로 붙어있는 게 이 단어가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증설하거나 해체하거나 수선하거나 변경한다 라고 들어가 있나요 지금? 그럼 퉁치면 되지 뭐 이렇게. 하나씩 붙이는 거야 이렇게 가서. 그럼 첫 번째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주요 구조부 중에서 뭐가 있죠? 내력벽 있으면 내력벽을 자 가지고 뭐 하면 될 거야? 증설하거나 뭐 하거나 해체한다. 무조건 대손이에요. 안전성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 벽을 건드리는 순간. 근데 일반 벽이 아니라 무슨 벽? 내력벽을 건드려야 돼요. 자, 이건 규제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증설 해체에 비해서 잘 보세요. 자, 증설하고 해체하는 행위하고 자, 수선 변경하는 행위 있죠, 여러분들. 요 행위를 비교할 때 뭐가 더 중대한 행위일까? 증설 해체가 훨씬 더 중대한 행위이기 때문에 여기는 얼마를 증설하거나 얼마를 해체든 상관없이 무조건 규모 제한이 없죠, 여기. 앞에 숫자가 없죠, 지금. 무조건 규제한다는 얘기예요. 벽면적을 얼마를 해체하건 얼마를 증설하건 무조건 대손으로 보지만 증설 해체보다 좀 경미한 행위인 수선 변경은 숫자가 앞에 있을 거예요. 그 숫자 외워야 돼. 자, 그럼 수선 변경 앞에 얼마로 써 있죠, 지금? 거기 동그라미 쳐놔요. 자, 30제곱미터 이상부터 수선을 해야만 대손이에요. 그러니까 수선 변경은 규모 제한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 이상? 30제곱미터 이상. 그러니까 요 숫자를 외워야 되고 30 이상. 이건 수선 변경할 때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내력벽을 증설합니다. 해체합니다. 무조건 무슨 행위? 증설 해체 보면 무조건 규모 상관없이 대손이에요. 그러나 자, 내력벽을 뭐 한대 지금? 수선한대 그냥 고친대 있는 자리에서. 그러니까 변경만 한대. 그럴 때는 얼마 이상이 돼야 돼? 30제곱미터 이상. 그럼 예를 들어서 수선하거나 내력벽을 수선하거나 변경하는데 20제곱미터만 수선할 수도 있지. 그럼 대손이 아니라고 하셔야 돼. 얼마 이상부터? 30. 이게 나온다는 거예요, 시험에. 숫자와 연결시켜서 내요. 기준점을 외워야 돼. 기준점. 자, 그런 식으로 일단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2번, 3번, 4번을 묶으실까요, 여러분들? 자, 기둥보 지붕틀이거든요, 지금. 이건 원리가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묶어서 같이 강의합니다, 저는. 자, 기둥하고 기둥이 있고 보가 있고 지붕틀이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 세 개는 자, 붙일게요. 자, 증설하거나 뭐 하면 무조건 대손이죠.
해체하면 몇 개를 하든 상관없이 무조건 대손이라고 대답하셔야 돼. 근데 똑같이 요게 또 나온단 말이에요. 수선하거나 변경할 때는 규모 제한이 있죠. 예, 몇 개 이상? 그렇지. 3개 이상. 거기다 동그라미. 자, 3개 이상 수선하거나 변경하면 대손입니다. 예를 들면 기둥이 있다. 그럼 기둥을 2개만 수선한다. 2개만. 대손 아니죠? 이건 일반 수선입니다. 그럼 대손에 해당이 안 되면 규제 안 하는 거예요. 3개 이상부터 수선 변경했을 때만 규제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선하고 변경 앞에는 요거 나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돼. 몇 개 이상? 3개 이상. 그래서 2번도 3개 이상, 3번도 3개 이상, 4번도 3개 이상 맞죠? 요거는 뭐 할 때만? 수선하거나 변경할 때만 3개 이상 들어가야만, 수선하는 그 대상이 3개 이상 돼야 돼요. 변경하는 대상이 3개 이상 됐을 때만 규제한다는 겁니다. 대손으로 봅니다. 자, 내려가서 자, 5번 가시면 여기는 바닥이 주요 구조가 들어갔는데 그게 키워드가 사실 아니에요. 자, 거기 보면 방화벽, 방화구획 보이시죠? 방화에다 동그라미 치세요. 자, 방화벽 또는 방화구획을 위한 바닥이나 벽을 증설합니다. 해체합니다. 수선합니다. 변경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키워드가 이제 방화란 글자가 나오거든 지금. 그럼 방화벽이면 화재임을 뭐 하는 거지 지금? 예방하는 벽 또는 방화구획 마찬가지죠 지금. 그럼 요거는 자, 사람 목숨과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거 잘못 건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싹 다 규모 제한 안 하고 규제하는 거야 다. 그래서 증설해체, 수선 변경 싹 다 묶어서 규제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래서 여기는 규모 같은 건 필요 없는 거야. 사람 목숨과 관련돼 있는데 무슨 규모를 규제합니까? 그래서 방화자가 나오는 순간 중간에 보지 마세요. 자, 4개 전부 다 싹 다 묶어서 자, 증설하거나 해체합니다. 자, 뭐 합니다? 수선합니다. 변경합니다. 싹 다 대손으로 보는 거지. 규제할 수밖에 없다. 사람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고, 마지막 주계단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주계단이 이제 뭐냐면 불이 났어. 그럼 사람들이 어디로 대피하지? 주계단으로 먼저 나오지. 이렇게 출입구로 내려오잖아. 내려오는데 사람이 많이 몰리면 자, 여기 자, 대피가 제대로 돼요 안 돼요? 그래서 계단을 2개 더 만들어. 오른쪽에 있는 계단. 분산시키는 거예요 사람을. 자, 무슨 계단이 있고 피난 계단이 있고 또 무슨 계단도 있어요? 특별 피난 계단. 이걸 타고 내려오는 거야 사람들이. 대피하는 거지. 근데 이거 건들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것도 사람 목숨 관련돼 있으니까 계단 3개 다 규제하는 거야. 그래서 주계단뿐만 아니라 무슨 계단도 있고 피난 계단도 동그라미, 또 무슨 계단? 특별 피난 계단. 이거는 규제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 네 가지 행위 전부 다 자, 규제합니다. 증설하거나 해체하거나 수선하거나 변경, 요거를 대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주계단, 피난계단, 특별 피난계단, 요거는 사람 목숨 관련돼 있잖아. 그래서 싹 다 네 개 다 규제하는 거예요. 이렇게 대손을 정리해 놓으셔야 돼. 이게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세요. 여기까지. 더 하지 말고.
뒤에 가지 말고. 자, 7번하고 8번은 많이 나오는 파트도 아니고, 그건 나중에 뭐 우리가 이게 다 6개 되면은 정리해 드릴 겁니다. 간단하게. 어쨌거나 중요한 건 대손은 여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문제가. 주요 구조 가지고 문제를 물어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확한 학습이 필요하고, 1년 내내 듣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다 맞춰 가서 너무 걱정할 것도 없어. 1년 내내 한 2000번, 3000번 들으면 자동 외워져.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개념을 잡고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시면 용도 변경이 있는데 용도 변경은 뒤에서 또 하니까 놔두시고, 자, 적용 대상 지역으로 한번 가보세요. 적용 대상 지역 그러면, 자, 일단 건축법은 여러분들 규제를 하는데 지역을 나눠서 해요. 나눠서. 자, 국토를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대한민국 국토가 이렇게 있습니다.